창덕궁 문화해설사 이영윤입니다. 이곳 편액을 보시면은 뭐라고 써있죠? 옥당입니다. 왕실의 서적과 문서를 관리하고 국왕에게 학문적 자문을 해주던 자문기관입니다. 우리 사헌부, 사간원, 홍문관을 조선시대의 언론 삼 사라 그러죠. 네. 그 언론 삼 사 중 하나인 홍문관의 별칭이 옥당입니다. 옥서, 옥각, 문원, 서서원, 뭐 청영각, 다양한 별칭이 있는데, 어, 이곳 옥당에 근무한다는 거는 뭐 청요직의 상징이자 출세의 지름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옥당에는 아무나 근무할 수 없었겠죠. 당연히 과거에는 합격해야 하고, 둘째 집안이 좋아야 하고, 셋째 주위 평판도 좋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조선조에서 어, 구대가 계속해서 이 옥당에 근무한 집안이 있습니다. 누구겠습니까?
음,
네, 다산 정약용입니다.
아,
일부에서는 어, 직계로만 해가지고 팔 대 옥당 집안이라고 하는데, 제가 검증한 결과는 구대가 맞습니다. 어, 이쪽 좌측, 여러분 우측을 보면 청영루입니다. 책을 보관했던 서고인데, 어, 통풍이 잘 되게 다락집 형태로 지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변에 조각담들 보이시죠? 뭐 같나요? 요즘 사무실에서 그 파티션 같죠?
아,
네, 이곳 그 옥당의 특성상 외부에서 바로 보이지 않도록 프라이버시를 보호해주는 기능을 했습니다. 어, 저는 이곳 옥당에 오면은, 어, 집현전을 없애버린 세조의 컴플렉스, 다시 그 집현전을 복원시켜서 이렇게 홍문관을 만드신 성종, 그리고, 어, 정조 임금이 생각납니다. 그런데 오늘은, 어, 정조 임금 얘기 하나 해드리고, 어, 해설을 마칠까 합니다. 어, 여러분, 정조의 남자 하면 누가 생각납니까?
그, 누구지?
네, 홍국영입니다.
네.
세손 시절부터 뭐 자객 침입 사건, 영조의 각목 사건 이런 것들로부터, 어, 보호를 했고, 정조가 왕이 될 수 있도록 한 일 등 공신은 누가 뭐래도 홍국영입니다.
그래서 정조가 세손 시절에 홍국영한테 네가 군사를 이끌고 궁으로 쳐들어오지 않는 한 너를 죽이는 일은 없을 것이다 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조는 즉위하자마자 어, 홍국영을 도승지에 임명했고, 또 이에 보답하듯이 홍국영은 어, 자기의 누이 동생을 정조의 후궁으로 만들었습니다. 물론 상간택에 의해서 최초에 만들어진 후궁이지만요. 그런 홍국영을 귀양 보내자고 차자를 올린 게 이 옥당입니다. 원빈 홍씨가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찾아보십시오.
홍,
이 자리에 계십니다.
홍? 아,
본인이 원빈 홍씨라고 생각하신 분 지목해 보십시오. 한 명 다. 엠비씨 드라마 이산의 원빈 홍씨 역이 바로 우리 홍금희 원장입니다. 네.
아, 오, 오.
네. 영광입니다. 이상입니다. 또 질, 질문 있으면 해주시고요. 네, 다음에 또 오시면은 또 다른 재밌는 얘기 해드리겠습니다.
네, 어, 잘하셨습니다.